테슬라 투자 소식입니다. 테슬라, 독일 무선 충전 시스템 전문기업 와이페리온 인수 추진. 테슬라가 독일 무선 충전 시스템 전문기업 와이페리온을 인수할 계획이라고 더로봇 리포트가 보도했다. 하지만 인수 추진에 관한 구체적인 정보는 공개되지 않았다. 와이페리온은 자유이동 로봇, 무인운반 로봇, 협동 로봇 등 로봇 제품의 무선 충전 시스템을 공급하는 기업으로 지난 2016년 프라운호퍼 태양에너지 시스템 연구소 출신 4명이 설립했다. 블루인더 피브라는 이름으로 설립되었으며 2019년 위페리온으로 사명을 변경했다. 이 회사의 첫 번째 제품은 산업차량용 비접촉식 유도 충전기인 에이터링크 3000이며 최근에는 소형 AMR 등을 충전할 수 있는 무선 충전 시스템인 에이터링크 1000을 내놓았다. 와이페리온은 올해 초 시카고에 북미 자회사를 설립하면서 북미 시장 공략에 본격 나섰다. 북미 법인은 제품의 배송 시간을 단축하고 현장 서비스와 지원을 강화하며 북미 고객을 위한 컨설팅 서비스를 제공한다. 와이페리온은 그동안 주로 전기산업 차량용 충전기를 만드는 데 중점을 두었다. 테슬라가 이 회사를 인수할 경우 전기 자동차와 배터리 공장에서 이 기술이 사용될 수 있을 것으로 관측되고 있다. 리비안 투자 소식입니다. 리비안, 전기차 경로 계획 앱 개발사 이테르니오 인수. 리비안이 스웨덴 전기차 소프트웨어 개발사 이테르니오를 인수했다. 이테르니오는 인기 전기차 경로 계획 앱인 어 베러 루트 플래너를 개발한 회사라고 21일 IT 매체 테크크런치가 전했다. 어법은 차량과 날씨 조건, 교통 상황 및 실시간 충전 데이터와 관련된 정보를 모두 고려해 최적의 경로를 계산해준다. 리비안은 어법의 경로 계획 응용 프로그램 인터페이스 및 기업용 클라우드 서비스를 활용할 것으로 보인다. 어법의 경로 계획 API는 리비안 앱 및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에 통합될 예정이다. 니오 투자 소식입니다. 제2 테슬라의 오일머니 참여. 아부다비, 중 니오 투자. 제2의 테슬라를 노리는 중국 전기차 회사 육성에 중동 투자자들이 몰리고 있다. 미국 온라인 매체 테크크런치에 따르면 중국 상하이 소재 전기차 업체인 니오는 아부다비 정부가 소유한 스마트 모빌리티 중심의 투자회사인 CYVN 홀딩스가 자사의 총 7억 3,850만 달러를 투자할 것이라고 발표했다. 뉴욕 증권거래소에 상장된 니오는 8,469만 5,543개의 클래스 A 보통주를 8.72달러에 발행할 예정이다.
또한 테크크런치는 CYVN이 지난 2017년 니오에 투자한 텐센트의 계열사 등 기업으로부터 클래스 A 보통주를 매입하는 계약을 체결했다고 설명했다. 이번 거래가 완료되면 CYVN 홀딩스가 니오의 지분을 약 7% 소유하게 된다. 니오의 지분 5% 이상을 가지고 있는 한 CYVN 홀딩스는 니오의 이사회에 한 명의 이사를 지명할 권리를 가지게 되는 셈이다. 이번 아부다비의 전략적 투자는 니오가 판매 시장을 전 세계로 확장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하는 데 큰 기여를 할 것으로 보인다. 니오는 지난 2021년 노르웨이를 시작으로 유럽 시장에서 판매를 시작한 바 있다. 테크크런치는 아랍에미리트가 테슬라가 시작한 중국 가격 인하 전쟁에 위협받는 중국 전기차 업체들의 매력적인 시장으로 격상했다고 평가했다. 애플 투자 소식입니다. 애플 부사장 중기 스마트 제조업 발전 돕겠다. 한국 제조업의 성공과 성장세는 정말이지 경이롭습니다. 이는 바로 애플이 첫 제조업 R&D 지원센터를 설립하는데 한국을 선택한 이유입니다. 프리아 발라 수브라마니암 애플 operation 담당은 지난 21일부터 22일까지 포항공과대학교에서 열린 스마트 제조 포럼 기조연설에서 이같이 밝혔다. 포스텍 내에 위치한 애플 제조업 R&D 지원센터는 애플이 세계 최초로 만든 제조업 특화 R&D 지원센터다. 스마트 공정 관련 장비를 구축, 중소 제조기업들을 대상으로 교육과 1대1 컨설팅 등을 무상으로 제공하고 있다. 발라 수브라마니암 부사장은 전통적인 제조업과 스마트 제조업 간의 간극을 줄인 기업은 그리 많지 않다며 특히 많은 중소기업의 경우 스마트 제조업을 향한 여정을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어려움을 느끼는 경우가 많다. 애플은 이 간극을 해소하는 데 도움을 드릴 수 있다고 생각한다면서 그리고 이 목표를 향해 노력해 볼 수 있는 기회를 한국에서 보았다고 말했다. 그러면서 애플은 20년 넘게 대한민국에서 사업을 영위해왔다. 20년간 이곳에서 혁신과 협력을 전개해온 것이라며 사람들에게 더 많은 혜택을 제공하고 그들의 삶을 더 편리하게 하기 위한 기술의 잠재력을 일깨우는 20년간의 역사라고 강조했다. 이날 포럼에서는 세계경제포럼에서 등대 공장으로 선정된 기업인 포스코, LG전자, LS산전, 캔뷰 등 유수 기업 소속의 전문가들이 스마트 제조를 실현하기 위해 걸어온 길에 대해 소개하는 시간이 열렸다. 애플은 물론 다양한 산업과 학계 전문가들이 패널로 참여해 인공지능과 머신러닝이 스마트 제조에 미치는 영향과 활용 사례에 대해 논의하고 미래 스마트 제조 분야의 리더 양성에 대한 의견을 나눴다. 프리아 발라수브라마니암은 한국에 다시 돌아와 업계를 선도하는 혁신가들을 만나게 되어 매우 기쁘다. 여기 포항에 위치한 애플 제조업 R&D 지원센터에서 최초의 스마트 제조 포럼을 주최하게 돼 자랑스럽다면서 중소기업들이 이곳에서 발휘한 창의력과 열정에 크게 감명받았고 한국이 스마트 제조업에서 앞으로도 계속 선구자적인 역할을 할 것이라 굳게 믿는다고 말했다.
맥킨지 앤드 컴퍼니 뉴욕 오피스의 파트너이자 operation 부문 리더인 라훌 샤마는 스마트 제조는 중소기업의 경쟁력과 생존 능력을 비약적으로 향상시킬 수 있는 상당한 잠재력을 보유하고 있다면서 한국 제조업 생태계에서 이와 같은 일이 현실로 나타나고 애플과 같은 업계 선두주자가 중소기업에게 이를 위한 전문 기술을 공유하는 기회를 보게 돼 매우 고무적이라 했다. TSMC 투자 소식입니다. AI 적용 2나노 준비 TSMC, 반도체 지배력 강화. 글로벌 파운드리 1위인 대만의 TSMC가 2나노미터 기술에 집중 투자하면서 반도체 시장 지배력 확보를 위한 움직임에 속도를 내고 있다. 삼성 반도체 역시 세계 최초 3나노 양산을 발판으로 마련한 글로벌 기술 프리미엄을 유지하기 위해 최신 반도체 공정을 진화시키며 맞서는 모습이다. 외신과 업계에 따르면 대만 TSMC는 인공지능을 적용해 에너지 효율을 개선한 2나노 반도체 생산을 준비 중이다. 올해 안에 소량 시범 생산을 시작하고 2025년부터 양산하는 것이 목표다. 2나노 제품 생산은 TSMC의 대만 북부 신주과학단지 바오산 지역에 건설하는 20팹에서 시작해 대만 중부 타이중 중부과학단지까지 확대될 것으로 전망된다. 앞서 대만 TSMC는 엔비디아 시놉시스 아즘과 협력해 최첨단 파운드리 공정인 2나노 이하 기술 개발에 속도를 내고 있다고 밝힌 바 있다. 이들 기업은 리소그래피 분야에서 협력을 강화하기로 했다. 미국의 시놉시스는 전자설계자 동화업체로 소프트웨어 프로그램을 지원하며 네덜란드 아즘은 3천억에서 5천억 원을 호가하는 극자외선 노광장비를 제조해 공급하는 역할을 맡는다. 특히 최근 AI 반도체 호황에 따라 시가총액 1조 달러 시대를 연 엔비디아의 기술이 주목된다. 엔비디아의 가속 컴퓨팅 기술이 TSMC의 2나노 기술 개발에 꼭 필요하다는 평가다. 엔비디아는 쿨리소라는 라이브러리 기술을 통해 기존 리소그래피보다 최대 40배가량 성능을 높여 관련 작업을 할 수 있도록 하며 TSMC를 지원한다. 첨단 칩을 개발할수록 리소그래피 과정에서 더 작은 트랜지스터와 와이어 연결이 진행되면서 회로를 찍어내는 데 사용되는 구조적 틀이 훨씬 더 복잡해지는 것으로 알려졌다. 이를 처리하기 위해서는 기하급수적 연산이 필요한데 이때 엔비디아의 제품이 연산 속도를 크게 향상시킬 것이란 설명이다.